광물이 필요합니다.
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 가능.
정글에 잘 오셨습니다, 사령관님. 재미와 자극을 좋아하셨으면 좋겠네요. 테라진에 오래 노출되면 둘 다 경험하게 되거든요. <laughs> 믿으셔도 됩니다. 그런데 저 밖에서 누군가가 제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제 연구를 망치고 있다고요. 로봇을 좀 지켜주십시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광물이 모자랍니다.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배치해야 함. 적 프로토스 점수 낭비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적대적 생물체 접근 중. 공격에 대비해야 함.
간헐천이 곧 활성화될 것 같군요. 제 로봇 하나가 곧 간헐천으로 출발할 겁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로봇이 지금 출발합니다. 전자동 로봇이기 때문에 죽지만 않게 해주시면 됩니다. <laughs> 아, 그래요? 죽지 않아! 죽지 않아! <laughs> 아, 죄송합니다. 적들이 제 로봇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정신 나간 거 아닙니까? 영원히 가동되도록 만들었지만 망가지고 있는 게 뭘까요? 제 로봇이지 뭡니까?
브루탈리스크 진화 중.
광물이 부족합니다.
공격력 극대화.
성공적으로 테라진을 제치했습니다. 이제 로봇이 무사히 집까지만 오면 됩니다.
변형이 끝났습니다. 동맹이
보십시오, 사령관님. 로봇입니다. 어, <laughs> 제 로봇이군요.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와서. 벨시르님이 말하길 간헐천이 금방 열릴 거라는군요. 그분 목소리가 안 들려도 걱정 마십시오. 저한테만 이야기하시거든요.
브루탈리스크 진화 중. 공격력 극대화.
이건 용납할 수 없습니다. 저기 벨시르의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가고 있습니다. 막아야 합니다. 아니 마시든가요. 아, 사령관님 선택입니다. 아, 우리에게 벨시르 원시 생물을 구할 수 있는 시간이 무한정 주어지는 건 아닙니다. 그걸 잊지 마십시오. 잊혀지는 건 참 별로거든요. 사령관님, 로봇들이 이동 중입니다. 제발 이 아이들을 잘 좀 지켜주십시오. 저들이 제 로봇을 노리고 있습니다. 분명해요. 제발, 제발, 제발 막아주십시오.
생성해야 합니다.
적이 제 로봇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제발 적들 좀 미리미리 상대해 주시면 안 됩니까? 솔직히 전 저 원시생물들이 돌아다니는 걸 오늘 처음 봤습니다. 어디에서 온 걸까요?
브루탈리스크 저그 진화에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로봇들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laughs> 아, 전, 아, 저 테라진이 필요합니다. 제 실험에 필요하거든요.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가까이 있다. 죽여라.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진화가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저한텐 <laughs> 좋은 소식이죠. 아하, 제법 진척이 있는 것 같군요.
베스핀 가스가
그래도 테라진이 더 있어야 제가 <laughs> 네, 연구를 마무리 지을 수 있습니다. <laughs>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치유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지진 활동이 감지됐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건 딱 하나죠. <laughs> 간헐천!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저그의 재생 능력 진행 중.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로봇 나가신다! <laughs> 왜요? 재밌잖아요. <laughs> 배시르님은 이 농담할 때마다 웃으시던데. 아, 그 나쁜 놈들이 다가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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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쟤들이 누구랬죠?
베스핀 가스가 모자란 치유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 내 로봇이 공격받아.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블레빅이 함께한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이 적들의 아침 식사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공허의 어미 몰바를 파괴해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대군주를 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이제 로봇들이 돌아올 시간입니다. 오, 이 녀석들 밤새 나가 있으면서 전화 한 통 없으면 얼마나 속이 타는지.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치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재생 시작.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병력을 치유하겠.
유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아님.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적들이 모인다. 적을 막아내야 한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제 테라진 보관 탱크는 벌써 반이나 찬 걸까요? 아니면 아직 반밖에 안 찬 걸까요? 탱크가 가득 찼다면 할 필요도 없는 고민이겠죠?
치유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적의 재생.
간헐천이 다시 돌아옵니다. 전지전능한 벨시르님이 예언하신 대로요. 오, 준비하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브루탈리스크 진화 중 공격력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괴수 진화 중 하늘은
<laughs> 제 로봇들이 왜 이렇게 테라진 노래를 부르는지 <laughs> 녀석들이 하도 보채서 지금 내보냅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난 살아있다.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군요. 과학에 대한 존중이라곤 눈곱만큼도 없는 녀석들.
치유 준비 완료.
싸워라, 글래빅. 재생 시작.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동맹이 적과 만났습니다.
전투에 합류해라, 멀바라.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놈들이 제 로봇을 산산조각 내고 있습니다. 제발요. 저걸 나중에 제 손으로 수습하기 정말 싫다고요. 집으로 오너라, 내 아이들아. 사령관님이 너희를 지켜줄 거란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치유 준비 완료.
재생 시작. 병력을 치료했어. 적의 공격 임박. 방어를 준비해야 함. 브루탈리스크 저그 진화의 정점.
아, 저기 <clears throat> 아, 아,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에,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벨시르 원시 생물 또 한 마리가 지금 테라진을 추출당하고 있습니다. 원시 생물을 풀어줄 시간 되실까요? 꼭 해야만 하는 건 아니지만 제가 말씀드린 그 벨시르 원시 생물을 구출할 생각이 있으시면 에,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겁니다.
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 가능. 활용해야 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추출했다니 믿어지십니까? 아, 왜 난 그걸 생각 못했지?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빠빠빠뿌. 이제 테라진이 조금만 더 있으면 됩니다. 승리가 머지않았다고요. <laughs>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저그 재생.
이 간헐천들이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으로 남은 녀석들이죠. <gasps> 이 넓기 넓은 우주에 외롭게 남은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진화 완료.
이 로봇들은 제가 손수 만든 겁니다. 동굴 속에서 고철 부품을 모아서요. 그러니까 얘들이 무사히 돌아올 수 있게 잘 좀 부탁드립니다. 어우, 놈들이 제 로봇들을 노립니다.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불타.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와라, 가커란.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재생 시작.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병력을 치료하겠음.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배치해라.
동맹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저기요, 잠깐만요. 아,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치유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나와라, 벌레야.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치료 진행 중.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 가능. 활용해야 함.
자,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과연 어떤 로봇이 가장 먼저 도착할까요? 전 대략 가겠습니다. 가장 최고급 이름이 있다면? 네, 제 로봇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마무시한 공격을요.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적이 우리를 사냥하려 든다. 하지만 사냥꾼은 우리다.
거대 괴수, 적의 최대 생물체, 강력한 진화물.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치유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좋았어. 이제 이 연구를 마무리 짓고 이 망할 행성을 떠날 수 있어. <laughs> 아, 아, 아 죄송합니다, 배시르님. <laughs> 본심이 아니었어요.